외부 음식 안 돼요 하자 점점점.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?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 자, PC방에 입장하는 손님. 그런데 외부 음식을 들고 옵니다. 잠시 뒤에 저 사람이 이제 음료를 하나 주문했는데 그 음료를 저 직원이 갖다 주면서 아, 손님 여기 외부 음식 반입 안 돼요. 이렇게 하니까 직원을 막 좀 째려봤어요, 지금. 자, 이제 다 놀고 나갈 채비를 하는 손님. 그때 음식 책상에 저렇게 지금 엎어놨어, 음식을. 세상에 용기에다 구멍까지 뚫고 거기다 음료를 또 붓고 나가요, 또. 야, 세상에 저 봐라, 저거. 자, 직원분이 저걸 알고 뒤쫓아갔지만 이미 손놈은 사라진 뒤였습니다. 자, 승현님, 분명 이런 심산이었을 거예요.
예, 아쉽죠.
니까짓 게 감히 손님한테 골탕 한번 먹어봐.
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PC방 영업주 하시는 그 선생님들 아프니까 영업주다라고 하는데 장사가 안 되고 있는데 바깥에서 음식까지 다 가지고 와서 안에서 저렇게 먹으면 사실 PC방 자영업자분들 마음 아프죠. 그래서 아마 외부 음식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저 두 가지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러고 도망가고 난 다음에 한 7만 원 정도의 손해가 났다는데요. 손괴죄는 과실로 손괴를 하면 그건 처벌할 수 없죠. 정말 먹다가 혹시 쏟으면 그거야 할 수 없는 일인데 의도적이고 자기적이고 분명히 고의적으로 저렇게 물건을 엎어서 주변에 있는 다른 물건에 어떤 효용을 상실했다면 저는 당연히 손괴죄로 처벌되어야 되는 것이고, 또 가끔 저런 상황에서 영업방해죄가 성립 안 되느냐라고 물어보는데 참 영업방해죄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건이 필요합니다. 첫 번째, 허위 사실을 알리거나 위계와 위력을 써야 되는데 저게 위계와 위력은 아닌 듯해서 사실상 영업방해죄가 되기는 좀 어렵지만 손괴죄로 반드시 처벌받아야 되지 않느냐. 저 보시면 너무나 자기적으로 의도적으로 화났다고 그 업장의 영업주에게 저 물건을 훼손했네요.
그러니까 말이죠.
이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으십니까? 그렇다면 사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 지금까지 이자연 기자였습니다.